제이백육십칠 대 교황으로 처음으로 미국 출신 교황이 탄생했습니다. 사십 대 한국 여성이 미국에 불법으로 입국하려다 체포됐습니다. 뉴욕 국제공항에서 오늘 또다시 관제 레이더 화면이 꺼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매년 간단한 혈액 검사만으로 최대 오십 퍼센트의 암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TV News9 주현우입니다. 제이백육십칠 대 교황으로 처음으로 미국 출신 교황이 탄생했습니다. 새로운 교황으로 선출된 레오 십사 세의 측근들은 그에 대해 주변 사람들을 무장 해제시키는 겸손함을 지닌 사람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제이백육십칠 대 교황으로 최초의 미국 출신 교황이 탄생했습니다. 새로 선출된 교황 레오 십사 세의 측근들은 그가 교회와 세계 지도자들을 하나로 이끌 수 있는 인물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최근까지 바티칸 국무원에서 근무한 마거릿 오브로박 수녀 역시 레오 십사 세 교황을 옆에서 지켜본 결과 그는 늘 다른 사람들의 말을 경청하고 겸손함을 지닌 인물이었다고 전했습니다. 오브로박 수녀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 프란치스코 교황과 함께 당시 추기경이었던 레오 십사 세와 벨기에와 룩셈부르크를 방문한 적이 있는데 당시 그와 매우 통찰력 있고 깊이 있는 신학적 대화를 나눴던 것이 인상 깊다고 회상했습니다. 이어 레오 십사 세는 본인 스스로도 동의할 수 있고 다른 사람 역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방식으로 표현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레오 십사 세는 다른 사람들과 매우 유연하게 소통하면서도 타인의 관점을 통해 깨달음을 얻고 자신의 생각만을 고집하는 사람이 아니었다며 그를 통해 더 통합된 교회를 기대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로마를 방문했을 당시 구십 분간 레오 십사 세와 함께 시간을 보낸 라스베거스 조지 토머스 대주교는 레오 십사 세가 프란치스코 교황 시절에 상당한 영향력과 권력을 지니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공적인 자리에서 전혀 권력의 이미지를 내비친 적이 없었다. 그는 매우 겸손하고 유연한 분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토머스 대주교는 레오 십사 세의 겸손하고 절제된 스타일이 전 세계 여러 지도자들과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레오 십사 세는 상대방을 무장 해제시키는 겸손함과 인간적인 진솔함을 지닌 인물이라며 그의 이러한 면모는 전 세계 지도자들의 마음에 문을 열 것으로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사십 대 한국 여성이 미국에 불법으로 입국하려다 체포됐습니다. 이 여성은 과거 두 차례 입국을 거부당한 전력이 있으며 세 번째 시도에서는 다른 사람의 이름이 적힌 여권을 제시하고 허위 진술까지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사십일 세 한국 이름 남영신 씨가 캐나다 국경을 넘어 뉴욕주로 넘어오려다가 입국 심사 과정에서 체포됐습니다. 남 씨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사월 라스베가스 공항을 통해 미국으로 입국하는 과정에서 입국 거부를 당했으며 이로 인해 오 년간 미국 입국 시 비자 면제 프로그램에서 제외됐습니다. 하지만 남 씨는 같은 해 칠월 텍사스주 국경을 통해 미국으로 입국하려다 구금됐고 두 달 만에 추방됐습니다. 이에 남 씨는 지난 일요일 자동차를 이용해 캐나다 국경을 넘어 미국으로 입국하는 과정에서 입국 심사관에게 본명인 남영신이 아닌 남예진이라고 적힌 여권을 제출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후 지문 채취를 거부하고 미국 입국을 거부당한 적이 있냐는 질문에도 아니라고 답했습니다. 현재 남 씨는 불법 재입국 시도, 허위 진술 혐의로 체포된 상태로 법무부는 남 씨의 유죄가 인정될 경우 최대 오 년의 징역형에 처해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 주 동안 항공기 결항과 지연 사태를 빚어온 뉴왁 국제공항에서 오늘 또다시 관제 레이더 화면이 꺼지는 아찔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관제사들은 긴박한 무전을 통해 상황을 전했고 하강 중이던 항공기들은 일시적인 혼란을 겪었습니다. 지난달에도 유사한 장애가 있었던 만큼 시스템 노후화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뉴저지 뉴왁 리버티 국제공항에서 항공기 관제를 담당하는 레이더 화면이 오늘 새벽 꺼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관제사들이 페덱스 화물 항공기를 향해 레이더 화면이 꺼졌다고 다급하게 말하는 무전 내용도 공개됐습니다. 또 다른 무전에서는 사이프러스에서 뉴욕 공항에 도착 중이던 개인 전용기를 향해 잠시 레이더 장애가 발생했다며 하강 도중 연락이 닿지 않을 경우에 대비해 고도 삼천 피트 이상을 유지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연방항공청은 성명을 통해 이번 통신장애는 필라델피아 구역의 통신 및 레이더에 영향을 주었으며 뉴욕 공항에 영향을 미쳤다고 전했습니다. 통신 및 레이더 장애는 오늘 오전 세 시 오십오 분경 발생했고 약 구십 초간 지속됐습니다. 불과 이 주 전인 사월 이십팔일에도 관제탑 통신 및 레이더 장애가 발생해 약 일 분 삼십 초 동안 관제 시스템이 꺼지면서 관제사들은 항공기와의 전혀 소통할 수 없어 안전상의 우려가 제기된 바 있습니다. 당시 장애로 인해 일부 관제사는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호소하며 이런 환경에서 계속 일할 수 없다고 병가를 냈고 이는 이 주간 이어진 항공기 지연과 결항으로 이어졌습니다. 이에 션 더피 교통부 장관은 항공관제 시스템에 대한 대대적인 개편 계획을 발표하면서 항공기 관제탑 레이더 및 시스템 노후화 문제를 매우 심각하게 인식하고 있으며 반드시 해결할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이번 개편 계획은 광케이블, 무선통신, 위성기술을 포함하며 완공까지 약 삼, 사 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매년 간단한 혈액 검사만으로 최대 오십 퍼센트의 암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검사는 암을 치료 가능한 초기 단계에서 찾아내 생존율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어 새로운 암 조기 진단 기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영국에서 한 번의 채혈만으로 오십 종 이상의 암을 조기 진단할 수 있는 다중암 혈액 검사를 도입해 전 세계 의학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엠씨이디 다중암 혈액 검사는 혈액 속 미세한 암, 디엔에이 조각을 분석하여 암의 존재를 확인하는 방법으로 오십 종 이상의 암을 동시에 탐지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기존 검사로는 발견이 어려웠던 암종에 대해서도 조기 발견이 가능해져 암 검진 한계를 넘어서는 진단 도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영국 국립보건서비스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갈레리라는 다중암 혈액검사에 대규모 임상시험을 진행한 결과 이 검사는 암이 진단된 환자 중 육십육 퍼센트에서 암 신호를 탐지했으며 이 중 팔십오 퍼센트는 암의 원발 부위까지 정확하게 식별해냈습니다. 또 검사로 암이 없다고 잘못 진단한 비율은 위양성률은 일 점 사 퍼센트로 높은 정확도를 보였습니다. 갈레리 검사의 전체 민감도는 육십육 점 삼 퍼센트로 암이 초기일 때 민감도는 이십사 점 이 퍼센트로 낮게 나타났지만 진행된 단계에서는 구십오 점 삼 퍼센트로 높아져 치료가 시급한 고위험 환자 선별에 탁월한 성과를 보였습니다. 엔에이치에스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암 환자의 칠십오 퍼센트를 초기 단계에서 진단하겠다는 목표를 세운 상태이며 엠씨이디 기술은 이를 실현할 핵심 도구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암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가능성을 높여 치료의 효과를 극대화하고 환자의 생존율을 향상시킬 수 있는 이러한 혁신적인 암 진단 기술은 향후 전 세계적으로 확산될 가능성이 있으며 암 치료의 패러다임을 변화시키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뉴저지 잉글우드 클리프의 팰리세이즈 팍 절벽 아래에서 이십사 세 말보로 거주 여성이 숨진 채 발견됐다고 경찰이 밝혔습니다. 팰리세이즈 인터스테이트 파크웨이 경찰에 따르면 어제 오전 열두 시 삼십팔 분경 여성의 아버지로부터 딸의 안전이 우려된다는 신고 전화를 받았습니다. 현장에는 버겐카운티 셰리프국 수사팀, 버겐카운티 검시소, 뉴저지주 경찰 항공대, 버겐카운티 비상관리국도 함께 출동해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어제 오전 네 시 오십사 분경 뉴저지주 힐스데일에 위치한 파스캑밸리 고등학교에서 구내식당 냉장고에서 발생한 화재로 인해 학교가 하루 동안 임시 휴교했습니다. 화재는 식당 주방의 냉장고에서 시작돼 상부 덕트로 확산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소방당국은 이를 작업 화재로 분류하고 리버베일, 웨스트우드, 우드클리프 레이크, 올브테판, 워싱턴 타운십 등 인근 여러 지역의 소방대를 지원 요청했습니다. 현장에는 힐스데일 자원봉사 앰뷸런스도 출동해 대기했으며 다행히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화재는 오전 다섯 시 이십육 분경 진압됐으나 학교 전체 연기가 퍼진 상태였습니다. 이에 따라 학생들의 안전을 고려해 학교 측은 이날 하루 휴교를 결정했습니다. 당일은 에이피 시험 일정이 예정돼 있었으나 시험은 연기되거나 다른 방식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파스킥밸리 고등학교는 힐스데일과 리버베일 지역의 학생들이 재학 중인 공립학교로 이번 화재로 인해 지역사회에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미국 연방대법원에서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재직한 데이비드 해킷 수터 전 대법관이 어제 뉴햄프셔주 자택에서 향년 팔십오 세로 별세했습니다. 수터는 천구백삼십구 년 매사추세츠주 멜로즈에서 태어나 뉴햄프셔주에서 성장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에서 철학을 전공하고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로즈 장학생으로 수학한 후 하버드 로스쿨에서 법학 학위를 취득했습니다. 법조계 경력은 뉴햄프셔주 경찰청에서 시작됐으며 천구백칠십육 년에는 주 법무장관에 임명됐습니다. 이후 뉴햄프셔주 고등법원과 대법원 판사를 거쳐 천구백구십 년 조지 에이치 더블유 부시 대통령에 의해 제일 연방 순회 항소법원 판사로 지명됐고 같은 해 연방대법관으로 임명됐습니다. 초기에는 보수 성향으로 평가됐으나 재직 중 점차 중도 또는 진보적인 입장을 취하며 대법원의 자유주의 성향 판사들과 함께 판결에 참여했습니다. 특히 천구백구십이 년 플랜드 페어런트후드 대 케이시 판결에서 낙태권을 지지하는 다수 의견을 공동 작성했으며 이천 년 부시 대 고어 사건에서는 소수 의견에 참여하여 대통령 선거 결과에 대한 이의를 제기한 바 있습니다. 뉴욕시 맨해튼 거리에서 한 퍼포먼스 아티스트가 보도 위에 카펫을 깔고 그 위에 누워있는 독특한 퍼포먼스를 펼쳐 시민들의 관심과 논란을 동시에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퍼포먼스를 본 시민들의 반응은 극명하게 엇갈렸습니다. 일부는 일상의 공간을 예술로 재해석한 창의적인 시도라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지만 다른 이들은 보도에서 벌이는 행위치곤 너무 과하다, 변태 같다는 반응을 보이며 불쾌감을 드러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해당 아티스트는 공공공간에서 개인의 존재와 사회적 시선의 경계에 대해 질문을 던지고 싶었다고 퍼포먼스의 의도를 밝혔습니다. 현장에 경찰이 출동하거나 제재가 이뤄지진 않았지만 일부 시민들은 예술이든 아니든 공공장소에서 이런 행위는 적절하지 않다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잠시 후 커뮤니티 브리핑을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잠시 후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KBTV News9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길 바랍니다.